안녕하세요. 텔레학교입니다. 오늘은 5학년 훈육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5학년이 된 어린이의 발달은 놀라울 정도입니다. 3월 초에는 4학년 같이 조그만해 보였던 어린이가 1년 사이에 제법 고학년 티가 날 정도로 자라니까요. 몇몇 어린이는 생리를 시작합니다. 더 빠른 경우도 있지만 키가 클 경우 5학년 2학기에 초경이 시작됩니다. 남학생들도 그렇습니다. 팔다리가 길어지면서 어린애가 아닌 남자 어린이 다워진다고나 할까요? 몇몇 보호자도 그러세요. 정수리 끝에서 남자의 냄새 난다고요. 이렇게 성적 발달이 활발해지면서 그에 따라 호기심도 커집니다. 호기심은 호기심일 뿐입니다. 다른 사람을 자신의 호기심을 푸는 대상으로 삼으면 절대 안 됩니다. 5학년 훈육은 성적 매너를 지켜입니다. 1학년 때부터 줄곧 가르쳤습니다. 다른 사람을 때리면 안 돼. 장난이었던 실수였든 다른 사람을 때려선 안 돼. 사람을 때려도 되는 일은 없어 였습니다. 5학년 훈육은 이것과 이어집니다. 신체적인 활동과 신체적인 접촉이 상대에게 고통을 주었다면 우리는 그것을 폭력이라고 합니다. 요즘 학교 폭력에 대해 민감하고 엄격한데 다양한 의견이 있고 입장 차이는 있을 수 있지만 전반적인 흐름에 저는 동의합니다. 폭력으로 문제를 해결하고 자기 주장을 해서는 안 됩니다. 당장은 그게 편할 것 같고 간단할 것 같지만 폭력은 폭력을 부르고 힘센 사람은 더 힘센 사람에게 당하는 법입니다. 학교에 사는 게 아니고 정글에 살게 되는 거지요. 성적 폭력도 똑같습니다. 의도하지 않았을 수 있습니다. 커갈수록 발달도 차이가 나고 자라는 환경도 다르니까요. 하지만 앞서 말씀드렸듯이 절대 때리면 안 되는 것처럼 성적인 수치심을 주어서도 절대 안 되는 겁니다. 성적인 상처이고 폭력입니다. 사실 신체적 폭력에 대해서 전반적인 사회 시선이 엄격한 편입니다. 그런데 성과 관련된 행동이나 말에 관해서는 아직은 둔감한 측면이 있습니다. 특히 남학생에게 관대한 측면이 있어요. 남자애들이 한때 그럴 수도 있지. 안 됩니다. 이런 말은 남자 어린이를 한때 성폭력의 가해자로 키울 수도 있다는 그런 말입니다. 여자애가 그렇게 짧은 바지를 입고 다니고 말이야. 네가 그렇게 하고 다니면 피해를 당해도 할 말이 없어. 안 됩니다. 성적인 문제에서 가해자가 아닌 피해자를 2차 가해하는 말이기도 합니다.
저희 어릴 때 정말 이런 말 듣고 컸습니다. 처음엔 어렴풋하게 이상하다 싶었지만 여러 번 듣다 보니 그런가 하게 되었던 말이지요. 남자애들이 놀려도 네가 예뻐서 그래, 그 말 기가 차지만 그 말을 들었어야 했고 밤늦게 다니다가 범죄를 당하면 제 잘못이 되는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요즘 여자 어린이들은 그런 말을 이해하지도 받아들이지도 않습니다. 이게 정상입니다. 그리고 성적인 욕설도 생각보다 어마어마합니다. 이것도 2학년 훈육과 연결되겠지요. 어릴 적 친구하고 그럴 수 있어. 욕하는 거 그거 친근감의 표현이야. 그러지 마십시오. 어린이가 따라 배웁니다. 2학년 때부터 욕하는 거 엄격하게 훈육하면 5학년이 돼서 엄마 욕, 부모 욕, 선생님 욕 그런 거 안 합니다. 참 묘하게도 본인이 직접 들었을 때하고 태도가 다릅니다. 그 현장에서 느끼는 트라우마는 상당합니다. 그래서 내 눈앞에서 내 아이가 나를 보며 욕을 한 것과 선생님에게 욕했다더라, 어떤 할아버지한테 했다더라 할 때 이게 달라지면 안 되는데 다르게 대합니다. 나한테 안 그러는 거 보니 뭐 그 어른이 무슨 잘못이라도 했나? 어른이 훌륭하면 안 그럴 거 아닌가? 훈육은 그런 거 아닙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어떻게 해서든지 안 되는 겁니다. 이 시기 남학생들 사이에서 최대 욕이 뭔지 아십니까? 씨발년입니다. 씨발놈이 아니에요. 젠더 감수성 최악의 어른에 대한 존경도 없고 입으로 공격하는 행동입니다. 남학생이고 여학생이고 이런 어린이 정말 매력 없습니다. 성적 매너는 동성 보호자에게 배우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럼 보호자는 우리 아이에게 성교육을 직접 하라고? 학교가 아니라 당황해 하실 겁니다. 왜 이러십니까? 학교와 우리는 파트너입니다. 아시지 않습니까? 학교에서 가르치고 집에서도 가르쳐야 한다는 것. 어린이와 함께하는 어른이 가르치지 않으면 어린이는 다른 데서 배웁니다. 돈으로 성적 자극을 파는 사람들, 사람을 사람으로 대하지 않고 대상화해서 성적 장난감처럼 대하는 사람들, 성적 관계가 교감이 아니라 마치 서커스고 허세고 자기 판타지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잔뜩 모여있는 인터넷 동영상이요. 보호자는 배우지 않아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다고 하실 수 있습니다. 학교에서 생물학적 발달도 성교육도 하고 있지만 내 보호자에게, 가장 가까운 어른에게 배우는 것이 너무나 효과적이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공부하시길 권합니다.
그냥 먼저 한번 돌아보십시오. 내가 내 파트너에게 어떻게 대하고 있는지를, 내 파트너의 성적 감수성을, 성과 관련된 문화를, 젠더가 가진 어려움을 이해하고 있는지 말이에요. 그리고 어떻게 사랑했고 사랑하는 가정이 어땠는지 말해줄 수 있는 것. 그리고 그를 통해 우리 어린이가 탄생했고 우리가 같이 있다는 것. 이렇게 얘기하면 좀 쉽게 다가가지 않을까요? 이렇게 배운 어린이는 행동하는 게 다릅니다. 바지에 생리혈이 묻어서 곤란해질 때 자기 옷으로 슬쩍 뒤를 가려주는 친구, 모퉁이에 고환이 부딪혀가지고 그냥 정신없이 아플 때 뒷문을 살짝 닫아주는 여자친구, 이런 친구들이 정말 멋있는 친구입니다. 혹시 우리 아이가 불법 동영상을 접하고 있다는 것을 아신다면 보통은 4학년, 빠르면 2학년부터 보는 어린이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딱 어린이와 어른의 관계로 이 문제를 한번 다뤄보십시오. 무슨 말이냐면 뭐 큰일이라도 난 것처럼 어떻게 그런 걸 볼 수 있느냐, 언제부터 봤냐, 어디서 봤냐, 누가 줬냐 난리 난리 하지 마시라는 겁니다. 불법이니 잘못한 건 맞습니다. 이왕 봤으니 어쩔 수 없지만 이건 불법이다. 다른 사람에게 전하거나 특히 직접 만드는 건 더욱더 큰 벌을 받는다는 걸 말해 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세요. 보고 나니 어떠니? Come on, 용기 내보세요. 침묵이 흐를 수 있습니다. 아이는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몰라 눈치만 보겠죠. 이왕 이렇게 된 거 이야기 한번 해보고 싶어서 그래. 사실 나도 처음에 이런 영상 봤을 때 엄청 충격받았거든. 넌 어떤지 해서. 아이는 이상했어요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어떤 점이 이상했는지 궁금했다고 하면 어떤 점이 궁금한지, 동영상 속 화면과 실제 아이가 나눌 사랑이 어떤 점이 같고 어떤 점이 다를지 이런 이야기를 말입니다. 그리고 또래 친구들은 어떤 생각을 갖고 있을지 예상해보고 이야기해보는 게 좋습니다. 여자친구들, 남자친구들 각각 다를 수 있지 않습니까? 성적 호기심과 발달은 보편성이 있으나 다른 발달과 마찬가지로 나름의 속도가 있으니까요. 자신의 호기심과 행동이 관계 맺고 있는 친구들에게 적절하게 표현되어야 성적인 무례를 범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성적 매너 절대 지켜입니다. 좋은 어른이 행복한 어린이를 만듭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